Hey, mm, uh, yeah, mm, ah, yeah. A rush, it's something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I fall apart, this crush is
어머, 이거 너무 잘 나오잖아. 오늘의 간식들. 일단 요거 두 개를 먼저 먹고, 이게 먹고 싶어서 시켰다가 다른 것도 막 시키게 됐어요.
진짜 대박이다. 지 얼마 안 됐어.
와, 미쳤다.
새로운 완자도 만들었어. 되게 예민하신 분이거든. 우리가 우리가 사가지고 보냈어. 고기를 고기를 사.
음!
걸어봐야지. 나의 색감도 그려지겠지만 항상 빛에 반짝일 테니까 멋진 말들.
좀 낮인지 밤인지 모르겠네. 하잉. 오늘은 비니를 쓰고 싶어서. 이제야 좀 겨울 같잖아. 여기 위에다가 crop으로 된 티셔츠 PIECEMAKER 제품 입었어요. 여기에 반지는 오늘 요렇게 이건 윌리 앤 더피 반지고, 이거랑 요거 하트 반지. 옛날 노이에스팔레일 때 샀던 거. 아, 저 그리고 네일 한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갑자기 잘 보이네. 그리고 볼 목걸이. 오늘은 출근했다가 저녁에 드럼 수업하고 올 것 같아요. 이건 아옵트의 카고 팬츠인데 여기 안에 이렇게 패딩처럼 엄청 폭신폭신한 충전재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진짜 따뜻해요. 오늘 이렇게 무음 장갑이거든요. 이렇게 손가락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장갑. 오에프씨에서 최근에 산 레더 패딩입니다. 이게 진짜 예쁘거든요, 핏이. 마리클레르의 머플러입니다. 엄청 볼륨감 있는 머플러여가지고 이렇게 둘러주면 멋이고 뭐고 살짝 좀 보온에 충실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굉장히 어둡지만 이렇게 오늘 무음 가방 매줬고요. 여기에 이렇게 아주 꽁꽁 싸매가지고 나갈 겁니다. 오늘도 출근 잘 하고 오겠습니다.
일본을 하긴 저 한 데도 많은데 갑자기 불안해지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어, 계속해요?
응, 일 분. 그래서 템포 빠르게 간 거예요. 일 분, 일 분.
아!
바꿔볼게요. 바꿀 거예요? 바꿔주세요.
큰일 날 뻔했다.
이십 초씩 가볼까요?
네.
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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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손. 한 놈도 슬프게 하는 놈도 또 한 놈이거든.
요놈이, 요놈이 그랬어요.
한 놈이거든.
이번
너는 아무 생각 없이 몇 번 나를
따, 응.
어. 피, F, 빠, 빠, 바, N, N, 빠, 빠, 바, 바.
바이오 단스 마스크팩인데 이게 이렇게 엄청 촉촉하거든요. 이게 한 세 시간인가 붙여놓고 나면은 이게 쫙 흡수돼가지고 얘가 완전 여기 있는 에센스들이 얼굴에 쫙 흡수된다고 엄청 좋다고 들었습니다. 요즘 피부 결은 좋은데 뭔가 잔 뾰루지? 진짜 노랗게 고름처럼 나오는 뾰루지가 중간중간 생겨가지고 마스크팩까지 하고 잡니다. 하잉 여러분, 지금 나갈 준비 중이고요. 입었습니다. 지금 좀 나가려고 정신이 없어가지고 아침부터. 안에는 레이어드 티 하나랑 그리고 아우트 후드 집업 입었어요. 여기에 이렇게 러프한 디테일 장식이 있거든요. 이런 로우 컷 스타일로다가 막 잘라낸 듯한 그런 디테일이 있는 빈티지한 후드티입니다. 목걸이, 하트 목걸이는 마마카사를 해줬고요. 제가 좋아하는 카고 팬츠, 이것도 아옵트 건데 요 브라운 카고 팬츠에다가 아옵트 스커트, 시스루 스커트를 살짝 둘러봤습니다. 오늘은 저녁에 약속 있어가지고 살짝 좀 꾸며서 출근을 해봅니다. 여기에 요거 패딩, 제가 요즘 너무 잘 입고 다니는 포허 패딩, 다이애그널 가방 같이 매서 출근을 해보겠습니다. 날씨가 조금 따뜻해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추워서 패딩을 챙겨가고요. 오늘은 비니에다가 이렇게 머리를 땄어요.
이렇게 입고 싶더라고요. 그리고 비니는 포에지던 겁니다. 제가 좋아하는 모자 브랜드. 오늘 이렇게 입고 출근하고 성수에서 저녁 약속하고 올게요. 출근해보겠습니다. 나 찍어야지. 이렇게 찍더라고요, 요즘 애기들은. 인사해주세요, 여러분. 하자, 짠. 먹여주는 중. 아, 난 그냥 유부를 잘 안 먹어. 아, <laughs> 답답해 죽으려고 함. <laughs>
거기는 테크노 클럽.
아, 저 테크노야?
난 테크노를 좋아해.
아, 테크노.
베를린에서 와가지고 트는 약간 이런 테크노를 좋아해.
테크노, 러시안 테크노밖에 모르. 오늘은 이삭 토스트 오랜만에 시켰습니다. 베이컨 베스트로다가. 새로 나왔어? 아, 이 편 나왔어? 응. 요즘 보고 있는 애니인데 좀 재밌어서 보고 있어요. 사카모토 데이즈.
やっぱいいこうしたこう。
あなた、分かってると思うけど。
음.
分かってるならいいの。
ああ、ここが新北町。
오늘 집에 있다가 나갈 준비를 했고요. 오늘은 브랜디 멜빌에서 쇼핑한 거 입었습니다. 이거 위에 거 케이블 니트 top인데 이거를 사왔었거든요. 약간 crop한 느낌의 가디건 티인데 여기에 자라 스커트 입어줬어요. 이것도 자라에서 산 거 중에 마음에 드는 스커트 중에 하나인데 살짝 이렇게 스트라이프가 되어 있는 A라인 스커트입니다. A라인 스커트 잘 안 입지만 이거는 여기가 핏해가지고 좀 저한테 잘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오늘 입는 건 제가 진짜 오랫동안 찾아 헤맨 가죽 하프 자켓입니다. 이거 진짜 많이 검색하다가 거의 한 삼 주 동안 고민하다가 결국에는 그냥 인스타에서 파는 빈티지 몰에서 샀어요. 네, 이거를 샀는데 이미 드라이를 한번 맡겨놨거든요.
그래서 조금 깨끗하게 입는 느낌? 빈티지를 원래는 제가 쇼핑을 잘 안 해요. 저한테 좀 빈티지 쇼핑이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 가죽 자켓은 진짜 너무 찾기가 어려워가지고 결국엔 이걸로 샀는데 혹시나 궁금해하실 분들이 있을까봐 그 인스타 계정 아이디는 옆에다가 제가 띄워놓을게요. 저는 이렇게 지퍼가 무조건 되어 있고 여기 위에 단추가 또 이렇게 잠겨있는 그런 느낌의 카라 스타일의 가죽 자켓이 사고 싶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하프 기장. 근데 이게 진짜 은근 찾으면 정말 없어요. 그리고 주머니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는 게 저는 편한데 진짜 없더라고. 정말로. 브랜드에서 이렇게 낸 가죽 자켓이 진짜 진짜 없어요. 오늘은 이렇게 입고 갑니다. 요거에다가 오늘 자라 로퍼 검정 색깔 요거 신고 갈게요. 가방은 오늘 요거 무음 가방 메고 갑니다. 오늘은 집에서 내내 쉬다가 드디어 밖에 나가고요. 여기 밑에 신은 스타킹을 로우 클래식 반 스타킹 신었어요. 요것도 사놓고 한 번도 안 입다가 오늘 드디어 입습니다. 올려서 입어도 되는데 전 좀 내려 입었어요. 개인적으로 어제 좀 덥다는 느낌이 들어서 오늘은 좀 추울 수도 있지만 살짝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입고 데이트하고 오겠습니다. 갔다 오자. 엄청난 크기의, 이야, 이건 막업업이야, 그치? 이거 일본에서 파는 게 판단 말이야. 이거 엄청 많이 샀어요, 그래서. 집에 오자마자 환복을 해가지고 옷 편한 게 최고입니다. 뭔지 보여드리려고. 이거는 이거 조립해서 이렇게 만드는 건데 이거 제가 할 건 아니고 이거 동생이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이거 설에 가면 동생 주려고 이거 하나 샀습니다. 여기 남양주 아울렛 가면은 꼭 여기 코스메틱 존을 가요. 여기가 유통기한 임박 제품인데 개봉 후 일 년 동안만 쓰면 되는 거라서 그냥 저는 사거든요. 이거 립 질문 진짜 많이 받는 것 중에 하나인데 립 어 리틀 템드 이거 제가 진짜 주기적으로 사거든요. 리퀴드 립인데 제가 이 립을 바르면 꼭 질문이 있어요. 근데 뭔지 알겠어. 왜냐면 저도 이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 컬러거든요.
이거 딱 입술에 바르면 진짜 쨍하게 올라오는 핑크 컬러인데 너무 예뻐서 이거는 계속 재구매할 것 같은 아이템. 이거 하나 샀고 또 이거는 엄마 주려고 맥에서 립스틱을 또 하나 샀습니다. 이렇게 슬림 립인데 러브 클로브 보랏기 도는 컬러거든요. 이거는 저희 엄마가 좋아하는 컬러라서 제가 이렇게 가면은 엄마 거 보이면 이것도 바로 삽니다. 이거는 바비브라운 브로우 카라도 하나 샀어요. 테스터를 한번 해보고 샀는데 요새 눈썹을 좀 연하게 그리고 싶어가지고 연습 중이란 말이죠. 근데 이거 테스터 했는데 연하게 잘 되고 그리고 이게 고정력이 엄청 좋더라고요, 브로우 카라가. 저는 금방 다시 처지더라고요, 눈썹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게 진짜 너무 괜찮아. 살짝 붉은기 도는 브라운인데 제가 흑발이라서 그런지 좀 괜찮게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바비브라운 브로우 카라도 하나 샀습니다. 오늘 저의 아울렛 쇼핑템들은 여기까지. 편집하러 가봐야겠습니다. 편집하러 갈게요. 빠잉. 뭔지 보시겠어요? 아, 내가 아, 음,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쇼룸 간 거 보고 어, 이거 예쁘다 생각했거든.
그래서 나는 그거를 미리 주려고 입어본 거야. 어느 정도 품이 나오나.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선생님 감기 뭘 하세요?
음, 진짜 작다.
스웨이드 선글라스.
아니 그리고 이거 서비스로 주신 거야 이렇게.
다른 색깔로?
어, 이렇게.
우와 우와 우와.
<laughs> 대박이지? 짠. 봉투.
봉투 더 사야겠다. 안 되겠다.
진짜 많아.
예쁘니까 다 싸서 종류별로 줘야겠다.
아니 이거를 아니 원래 이렇게 먹박으로 하기로 했거든요, 이렇게.
우리 거 작그마니까.
근데 여기 인쇄하시는 업체에서 이렇게 은박이랑 초록색으로 컬러까지 해주셨어요. 이렇게. 이거는 트레싱지. 그 오는 길 써있는 거.
이 색깔 하나씩 그냥 한 장 더 넣어버릴까?
어?
이걸 한 장씩 더 넣어버릴까?
아, 서비스로?
어.
왜? 누구 주게?
아니 뒤에 이것만 보이면 안 이뻐 보이니까. 야 이거 빠, 빼는 게 쉽지 않네.
근데 초록색도 귀여운데? 이렇게 보니까?
응.
이렇게?
어때? 이게 나 그게 나.
이게 나.
그치? 그럼 아까 내가 그 말 한 거 다.
그래? 좋아.
이래 자기야.
알았어.
울지 말고.
너무 귀엽잖아. 미쳤어.